이 친구 눈치를 채야 되는데 이제. 어?
어? 어? 어? 어?
친구야 늦었어.
디케님?
오지마!
어? 디케님? 디케님?
어? 어? 뭐지 이게? 아니, 야, 탄 뺄라고 벽 있다가 들고 그 날개탄 쐈는데 내 폰이 나갔는데?
예?
10점 10점.
어. 왜 그거 오이씨.
오 앞에!
오, 저거 따라서 깜짝 놀랐네.
어?
어!
어?
어!
어?
이랬어!
<laughs> 제가 어 뭐야, 킬 뺏겼어.
어, 뭐야?
근데 끝났어.
안녕하세요, 님들.
뭐야?
아, 깜짝아.
방금 뭐 내려 꽂혔는데. 21파. 오씨! 네, 뭐, 뭐야. 나!
짜잔.
What? 아니, 잠깐만, 저거, 과감통 났다니, 저거 안 되고. <laughs>
뭐야, 나 버그나.
예.
나 이거 원래 전차 뒤에 그거 깃발 있어야 되잖아.
이?
어디가? 소련국기 어디가?
어? 어, 이 새끼 불났다. 너 개 못하잖아. 워썬더는 관성이 구현이 안 돼 있어가지고. 야, 저 썩을 거 계속 땅 판다. 다 판, 오케이. 알았어.
근데 죽었는데요.
에이, 다음은 너야, 친구. 아, 기총 열심히 쏘는 게 너무 귀여워요. 녀녀녀녀녀녀녀녀녀녀. 우리 친구 어디 그렇게 급하게 도망가?
이제 포효해 죽진 않겠지, 이러다가? 어, 잠깐만, 잠깐만, 야, 잠깐만. 아, 살려달라니야.